선생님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교육 관련 교사 연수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이제 엔트리에 있는 인공지능 블럭 네 가지를 활용해 봤었죠. 그쵸? 근데 이제 거기에 있는 블럭은 다 사용했고, 오늘부터는 뭘 활용해 볼 거냐면 이제 데이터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트리에서는 여러 가지 공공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어요. 들어가 보시면 이제 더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지난 시간처럼 우리 한번 접속해보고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만들기 들어가셔서 작품 만들기 들어가시고요. 작품 만들기 접속하시면은 늘 언제나 그랬듯이 저는 이 격자 무늬를 삭제하고 잠깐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이 탭에 들어가서 우리가 했었죠. 근데 오늘은 이 데이터 분석이라는 탭에 들어가서 한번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 분석이나 인공지능이나 둘 다 이제 베타자가 붙어 있어요. 이제 베타 테스트라는 건데 아직 정식 서비스라기보다는 미완성돼 있지만 그래도 뭐 여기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데이터 분석 이제 탭을 누르면 데이터 화면 열기라는 이 버튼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어요. 데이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씩 세 줄이니까 총 열여덟 개가 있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이 데이터 테이블이 총 열여덟 개를 제공하고 있는데 직접 엑셀 파일 형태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내가 값을 엑셀 파일이 아니라 그냥 이 엔트리 자체에서 값을 입력해서 데이터 이제 테이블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어, 데이터 테이블이란 건 말 그대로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어떤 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있는 데이터 중에서 어, 최근에 어떤 동향이라든가 최근에 이슈와 관련돼서 코로나라는 걸 오늘 한번 코딩을 해보려고 했었어요. 코로나와 관련된 부분들을. 근데 이 코로나 관련 데이터를 제가 오늘 열어보니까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코로나 일 현황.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제 데이터 테이블에 들어가 보니까 오월 삼십일일까지밖에 없더라고요. 오월 삼십일일. 지금이 벌써 이제 유월 말인데 거의 한 달째 이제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어서 이 코로나 일일 현황 이거는 이제 사용하지 않고요. 어, 나머지 것들을 쭉 보다가 어, 그래도 학교 교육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밑에 이제 중학교, 초등학교 위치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초등학교 교사니까 이제 초등학교 위치가 눈에 잘 띄어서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 전국에 있는 초등학교 위치 중에서 충남에 있는 초등학교의 위치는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가를 한번 표현해 보고요. 어, 몇 개 정도가 있을까? 이제 충남의 초등학교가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처음에는 여기 전국 초등학교 위치 이 탭을 클릭을 하시고요. 이거기를 클릭하고 추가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테이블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학교가 육천이백칠십팔 개가 있다고 떠요. 이렇게 전국적으로. 그리고 지역, 뭐 위도, 경도 이렇게 쭉 있는데 평균 어쩌고저쩌고 쫙 쭉 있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뭐 우리는 이런 데이터를 필요한 건 아니고 그냥 충남에 있는 그 학교들만 뽑아내고 싶은 거죠, 그렇죠? 여기 테이블에 가보시면 조금 걸립니다. 왜냐면 데이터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걸려요. 이게 뜨죠? 자, 여기서 지역에 충청북도도 있고 쭉 있어요. 충청남도 가남초등학교가 제일 먼저 보이네요. 그리고 위도와 경도가 표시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갖고는 아직 위치를 파악하기는 어렵죠. 위도와 경도만 표시되어 있지 정확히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 우리는 어, 숫자로 봐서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차트에 가보시면 차트를 추가해 달라고 해요. 이렇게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분산형을 누르십니다. 분산형. 분산형을 누르시고 가로축은 경도로 하시고요. 가로축은 경도, 세로축은 위도로 하겠습니다. 어, 위도와 경도 뭔지 아시죠? 왜 이렇게 하시는지 알 거예요. 이제 실제로도 지도에서는 경도는 세로로 표시되고 경선은 세로로 표시되어 있죠. 위선은 이제 적도부터 시작해서 가로로 선이 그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도와 위도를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표현값은 지역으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희 충청남도만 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표현값을 이렇게 클릭하고 이게 조금 걸리더라고요. 이게 좀 느립니다. 약간 느려요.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중에서 예, 충청남도는 약간 이렇게 옆으로 좀 길쭉하게, 근데 지도가 조금 왜곡됐어요. 위아래가 왜곡돼서 옆으로 좀 넓고 이제 위아래는 좀 좁긴 한데 이런 식으로 표시이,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데이터 폭 자체가 숫자가 이제 그 위선의 간격은 좀 좁고 경선의 간격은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데이터 지도가 왜곡되어서 나오는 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어느 부분만 뽑아내고 싶냐면 이 부분, 충남 부분만 한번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뽑아내야 될까요? 어, 여기서는 이제 뽑아낼 방법이 없고요. 테이블에 한번 가보세요. 다시 테이블 한번 가보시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 충청남도라고 써있는 얘만 놔두고 나머지를 일단 다 삭제해버립니다. 표, 이 테이블에서. 그런 다음에 다시 차트로 표현하면 되겠죠. 아주 간단해요. 테이블에서 충청남도만 놔두고 나머지를 다 삭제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차트로 출력을 하면 됩니다. 간단한데, 자, 그러면 테이블에서 어떻게 충청남도만 놔두고 나머지를 다 삭제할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한 잠깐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멈추시고. 저는 이제 어떻게 할지는 오 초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 블록을 보셔야 좀 이해가 쉽게 가시겠네요. 어, 수정한 내용 저장을 하고요. 좀 걸립니다. 이게 좀 느려요. 왜냐면 데이터 양이 워낙 많아서. 어, 좀 답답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 어떤 게 있냐면 블록이 잘 안 보이시죠? 좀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몇 번째 행에 학교 이름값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지역 이름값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몇 번째 행에 지역 이름값 열로 하면은 좋은데 이게 행밖에 없어요. 그래서 행으로 구분하는데, 자, 한번 다시 한번 데이터 화면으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참 테이블에 있죠? 첫 번째 행의 지역 이름값이 전라남도죠. 그쵸? 전라남도인데 이런 경우에 어떡하냐? 얘를 삭제하게끔 만듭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데이터, 이제 행별로 데이터를 계속 확인을 해요. 그래서 지역이 충청남도인 거 빼고 나머지는 다 삭제하고 충청남도인 거는 그냥 놔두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기본 블록은 삭제를 해버리고요. 이거는 아, 자꾸 삭제가 안 되네요. 백스페이스로 삭제하고요. 이것도 일단 삭제하고 처음부터, 아이고 잘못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백스페이스를 누른다는 게 처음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있죠, 그쵸? 화면이 있는데 어, 여기서 조금 이렇게 느려요. 이 데이터 블록을 활용할 때 전체적으로 좀 엔트리가 좀 느립니다. 이게 조금 저도 이게 불만이에요. 왜냐면 데이터 크기가 크기 때문에. 예, 됐죠? 정상적으로 돌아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할 거는 저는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왜냐면 아까 데이터의 양이 얼마나 많았냐면 테이블에 가보시면, 아, 또 느리죠? 요약으로 볼게요. 그냥 육천이백칠십팔 개의 데이터가 있어요. 이 육천이백칠십팔 개의 데이터를 일일이 비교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일부터 육천이백칠십팔까지 비교할 때 사용되는 변수가 필요해요. 이제 무슨 말인지 지금은 이해 안 가시지만 한번 제가 하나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변수는 그냥 간단하게 번호라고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만드는 건 위에 속성에 가셔서 변수 추가하게 하시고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제일 처음에 번호라는 변수가 하나가 추가됐죠. 그렇죠? 번호라는 변수가 하나 추가됐는데 이 변수는 뭐냐면 행의 이제 행의 숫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비교하는 행, 행의 숫자를 이제 나타내 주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 그러니까 일 행부터 시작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변수의 값을 제일 처음에 일로 정합니다. 일로. 처음에 지금은 이해가 안 가셔도 돼요. 좀 이따 이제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우리가 이제부터 일 행부터 아까 몇 번까지였죠? 테이블 가시면 육천이백칠십팔 번까지 충남인지 지역이 충청남도인지 아닌지 비교해야 돼요. 그러니까 총 육천이백칠십팔 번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반복문을 사용할 겁니다. 반복문을 사용할 건데 몇 번을 반복하냐? 여기 데이터 분석에 다시 가시면 어, 어디에 써 있을 때 여기 있다. 행개수 있죠? 요만큼 반복합니다. 전국 초등학교 위치의 행개수. 전국 초등학교 위치의 행개수가 지금 몇 개냐면 아까 다시 가보시면 자, 육천이백칠십팔 개입니다. 행이 육천이백칠십팔 개가 있어요. 그래서 직접 육천이백칠십팔이라고 입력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근데 그러면 맨 첫 번째부터 이제 비교를 해야겠죠? 자, 제일 첫 번째가 일단 제일 첫 번째를 비교해 볼게요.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어, 테이블 한번 다시 볼게요. 일일이 확인을 하시는 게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조금 걸립니다. 자, 가거도 초등학교죠. 전라남도에 있는. 자, 이 첫 번째 초등학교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비교를 해야 되니까 만일이라는 걸 넣을 거고요. 만일 충청남도면, 그리고 아니면이어야 되니까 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일 첫 번째부터 아니니까 제가 약간 첫 번째 거를 조금 약간 어, 아니면부터 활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 여기에서 이제 판단에 가십니다. 판단. 판단에 가셔서 참이 아니다라는 걸 하나 갖다 놓습니다. 참이 아니다. 참이 아니면, 그러니까 만약에 첫 번째에 있는 그 행에 있는 값이 충청남도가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비교하는 블럭을 하나 이 안에 참 안에 집어넣고요. 자, 제일 첫 번째 값이죠. 그래서 데이터에서 테이블의 제일 첫 번째 행의 값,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테이블 전국 초등학교 위치의 첫 번째 행의 학교 이름이 아니라 지역 값이, 자, 여기 보세요. 첫 번째 항의 지역 값이 충청남도가 아니면, 첫 번째 행의 지역 값이 충청남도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그 행을, 첫 번째 행을 삭제합니다. 삭제를 합니다. 첫 번째 행을 삭제하면 되는데, 어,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첫 번째 행을 삭제합니다라고 이렇게 일로 써놓으면 어, 예를 들어서 충청도, 충청남도인 것과 그리고 충청남도가 아닌 것과 이 행이 어떤 건 남아있고 어떤 거는 삭제되고 하면서 행의 그런 번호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런 번호의 변화를 이렇게 직접 숫자로 입력하면 우리가 나타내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만든 변수를 한번 활용해 봅니다. 그래서 변수에서 이 번호 값을 집어넣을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제일 일이죠, 현재 일이고, 첫 번째 행이 만약에 충청남도가 아니면 이 첫 번째, 지금 현재 일이죠. 첫 번째 행을 삭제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테이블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 행이 삭제되고 두 번째 행이 첫 번째 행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행도 이제 그대로 일이니까 삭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번째까지 삭제되냐면 아홉 번째까지 삭제가 돼요. 아홉 번째까지 삭제되고 이제 열 번째 행이 다시 위엔 다 삭제됐으니까 첫 번째 행으로 올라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열 번째 행은 충청남도니까 우리가 놔둬야죠. 그쵸? 그래서 열 번째 행은 충청남도니까 그냥 놔두면 돼요. 삭제를 안 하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럼 일 번 행에 지금 이 충청남도가 남아있고 그 밑에부터는 이제 이 번이 된단 말이에요. 이 번. 왜냐면 일 번에 지금 충청남도가 남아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충청남도일 경우, 지금은 충청남도 아닐 경우가 위에고 충청남도일 경우에는 어떡하냐? 번호에 일만큼을 더해주도록 합니다. 번호에 일만큼을 더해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충청남도가 아닐 경우에는 다 삭제를 해버리고 충청남도일 경우에는 그냥 놔두고 다음 행으로 넘어가는 이런 어떤 차트의 그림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차트 창을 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지금 오늘 시간상 제가 뒤에 우리 학교를 검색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 벌써 거의 십오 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번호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자, 이십일 번. 지금은 뭐라고 있냐면 어, 충청남도에 있는 거는 이제 번호로서 놔두고 충청남도가 아닌 건 다 삭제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번호라고 써 있는 건 뭐냐면 충청남도에 있는 학교들만 남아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충청남도에 있는 학교가 제가 아까 이제 사전에 한번 해봤는데 한 사백 개 정도가 돼요. 사백 개 정도가 돼서 한 사백 몇십 번호까지 간 다음에 아마 차트가 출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차, 그 테이블에서 이제 막 삭제가 되고 어떤 것들은 어떤 것들은 남아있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데이터 양이 육천이백 개 정도가 되기 때문에 워낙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번호가 조금 천천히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속도가 그래서 달라요. 충청남도 학교들이 모여 있으면은 이제 속도가 빨리 올라가고, 거기 이제 X, 그 파일에, 데이터 테이블 파일에 충청남도 학교들이 한동안 계속 없으면 되게 느릿느릿 올라갑니다. 자, 지금 쭉쭉쭉 올라가고 있죠. 자, 조금 느리지만 좀만 한번 기다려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의 한 이 분 가까이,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 데이터를 삭제하고 이제 그냥 보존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엄청 올라갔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사백 번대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한 사백 몇십 번대에서 끝날 거예요. 자, 사백이십 번대 들어왔죠. 자, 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충청남도에 있는 학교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위도로는 삼십칠 도 정도까지, 그러니까 맨 꼭대기고요. 아래 위도로는 삼십육 도 정도예요. 그러니까 충청남도의 학교 중에서 맨 아래에 있는 학교는 여기, 어떤 학교인지는 제가 이름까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값을, 이제 이름값은 넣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자, 위도로는 삼십육 점 공일 정도에 있는 이 학교가 가장 남쪽에 있고요. 가장 북쪽에 있는 학교는 삼십칠 점 영사 도 정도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포를 보시면 이렇게 혼자 있는 학교들은 섬에 있는 학교겠죠, 그렇죠? 뭐 여기 보령 쪽 그쪽에 있는 섬에 있는 학교들일 테고, 이렇게 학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는 건 아무리 봐도 충청남도에서 가장 큰 천안시 지역에 있는 학교들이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금 학교들이 모여 있는 부분들 있죠? 이런 데는 다 시내권인 거죠. 약간 시내권에 있는 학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약 사백이십일 개, 약은 아니죠. 사백이십일 개의 학교가 이렇게 충남에 이런 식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충남에서 학교가 가장 밀집된 곳은 어디냐라고 하면 여기 북동 쪽에 있는 아무래도 천안 쪽인 것 같아요. 이쪽 천안 쪽에 많이 학교들이 모여 있고, 여기는 아마 뭐 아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산 쪽에 이렇게 학교가 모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제 지도랑 다르게 아까도 예, 아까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데이터가 조금 왜곡돼 있어요. 옆으로. 그래서 옆으로 넓게 펼쳐져 있어서, 왜냐면 여기 데이터 테이블을 보시면, 차트를 보시면 이 경선의 간격은 넓고 위선의 간격은 좁잖아요. 그래서 약간 옆으로 넓-, 넓혀져서 왜곡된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든 충청남도에 있는 학교들이 이런 식으로 배치되어 있다는 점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간단히 바꾸기만 하면 다른 지역도 볼 수 있죠. 자, 삭제하시고요. 자, 지금은 충청남도지만 예를 들면 충청남도가 아니라 충청남도가 아니라 어, 뭐 경상남도라든가 경기도라든가 대전광역시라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뭐 다른 값을 볼 수 있겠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충청남도가 아닌 지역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자, 테이블에 가서 한번 데이터 이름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와 바로 옆에 있는 세종특별자치시의 학교 몇 개인가 볼게요. 여기 세종특별자치시요. 조금 시간은 똑같이 걸리지만 세종특별자치시 한번 확인하고 세종특별자치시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가 올라가는 게 조금 더디죠, 그쵸? 왜냐면 세종특별자치시에는 어, 충청남도처럼 학교가 많지가 않으니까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지금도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번호가 엄청 천천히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가나다 순이기 때문에 세종시의 학교가 저도 몇 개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 서른 개 정도 있을까요? 자, 이십 개 학교까지 나왔고요. 자, 오래 걸리죠. 예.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어, 스물네 개까지 올라갔고요. 스물다섯 개. 제 생각에는 한 서른 개 남짓 있을 것 같아요. 어, 스물일곱 개, 스물여덟 개, 어, 서른다섯 개까지 올라갔네요. 학교가 생각보다 많네요. 서른여섯 개. 하긴 세종특별자치시가 크니까요. 서른여덟 개. 제 생각에는 아마 한 이제 삼십 초 안에 마무리되지 않을까. 사십 개가 넘었습니다. 사십육 개, 사십칠 개, 사십팔 개, 사십구 개. 자, 지금은 그냥 기다림의 시간이죠. 어, 이렇게 나오고 왔습니다. 총 세별, 세종특별자치시에는 사십구 개 학교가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여기 이렇게 모여있죠. 여기는 이제 그 세종시에 있는 아파트 단지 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학교들은 아무래도 조금 세종시에서 외곽 지역에 있는 학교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내권에는 엄청 이렇게 모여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데이터의 분포에 대해서 이제 활용하는 그런 방법을 활용을 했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못한 내용 있죠. 오늘 제가 원래는 이렇게 어, 초등학교, 충남에 있는 초등학교 위치를 하면서 그 중에서 우리 학교 위치는 어디에 있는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거는 시간상 다음 시간에 하거나 아니면 어, 또 다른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데이터를 또 이것만 활용하면 또 재미없을 수도 있, 으니까 제가 또 따로 준비해서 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 시간에 어, 해보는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뭐 다양한 정보들을 출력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